얘네들 한번 데리고 오기 너무 힘들어서 어, 나올 때 그냥 한꺼번에 갈 수 있는데 다 가야 돼.
찡찡거리네.
우리 박물관 애견 동반 안 되지 않아요?
맞아요. 우리 박물관은 애견동반 안 돼요.
아, 그치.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갔는데 여기가 롯데아울렛이 개모차를 빌리는데, 그러니까 유모차죠. 강아지 애견 유모차 그걸 빌리는데 인포메이션에서 빌려야 돼요. 근데 인포메이션이 다 있는 게 아니고 A동, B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전체가 A동, A 일동, B동, B 일동 이렇게 있는데 다시 일동에는 없고 A동하고 B동에만 유모차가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온 데는 A동. 어, 이제 빌리러 가야 되는데 너무 더워. <laughs> 너무 덥다. 얘 끌고, 얘 이거 줄 갖고 끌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 얘가 너무 호기심이 많아갖고 감당이 안 돼. 유모차에 앉으면 좀 얌전하겠죠?
네.
이제 빌리러 갈까요?
갑시다.
응. 애견 캐리어 빌렸어요. 여기 안에 보면은 패드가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근데 이 패드는 반납할 때 쓰레기통에 버리고 반납해야 돼요. 근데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여기가 딱딱해요. 뭐 쿠션이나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강아지 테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털도 없고 그래갖고 딱딱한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가만히 있을지 그게 좀 걱정이네. 이게 끈이 있어요. 끈으로 음. 이렇게 두 마리까지도 소형견은 하나에 태울 수 있어요. 대신에 친해야 된다는 거. 안 친하면 서로 이래. <laughs> 알겠죠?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하남이나 어디 지역 다른 데 스타필드나 이런 데는 강아지 동반이 되는데 매장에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대요, 강아지들이. 여기도 과연 그럴지 그거 한번 보고 싶은데. 한번 우리 제일 비싼 브랜드 몇 개만 골라갖고 강아지 들어가도 제재를 안 당하는지 한번 볼까요?
얘는 안고 있어요.
애기는 안고 들어갔어. 뭐라고 하나 안 하나? 응. 프라다.
과연 명품도 될지.
명품샵도 과연 얘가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응. 너무 이상하다.
일단 들어갔다 왔는데 프라다 같은 경우에는 그 촬영이 안 된대. 근데 제가 물어봤는데 강아지 동반이 된다네요. 그러면 프라다가 되는 거면 여기 전국 다 되는 거잖아요. 제가 좀 알아봤는데 다 들어갈 수 있대요. 여기는 강아지는 안고 타도 타면 안 된대요. 타볼라 그랬는데 아쉽다.
아쉽다.
그냥 한번 둘러봐요. 탑승료는 삼천 원이고 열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평일, 그리고 주말은 열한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나 반납, 반납하기 전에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A동에서 빌렸잖아요. 그러면 B동에다가 반납해도 되나? 그거 한번 물어보자. 네, 여쭤볼 거 있는데 A동에서 빌린 다음에 B동에다가 반납해도 돼요?
애견 유모차요?
네네.
아니요, 애견 유모차는 빌리신 곳에
아, 빌린 곳에 반납해야 돼요? 네. 돌아다녔더니 너무 배고픈데 우리 식당으로 가볼까요? 여기 식당가 있대요.
아, 근데 강아지는 식당 동반이 안 된대요, 여기는.
강아지. 어. 아, 아, 매장은 다 되는데 식당은 동반이 안 돼요, 또?
네네네.
아, 그럼 뭐 포장해서 여기서 먹든지 아니면 다른 데 가든지 그래야 돼.
네, 삼 층에 옥상이 있는데 거기서 먹던가 아니면은 다른 곳을 가야 돼요.
어. 배고픈데 그럼 우리 여기 출판도시 근처 애견 가능한데 한번 가볼까, 딴 데?
네.